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오엑스 퀴즈 이벤트인데요. 수익코인은 레이어 원 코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오엑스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피자, 커피, 스타벅스 쿠폰, 많은 기프티콘 준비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디씨 블록체인 아카데미의 오월 정기 세미나에 초청받아서 강연을 하고 왔는데요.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비너스홀에서 진행이 되었고 상반기 투자, 앱토스, 스택스, 솔라 상승을 크게 했던 종목들의 분석과 하반기에는 바이낸스 그리고 메사리, 코빗 많은 거래소와 기관들의 분석 보고서를 보고 어떤 종목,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인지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고 매집하기 가장 좋은 종목들, 이 종목 명단이 궁금하신 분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세미나에서 발표한 모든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에선 코빗, 메사리, 바이낸스 이천이십삼 년에 가상자산 투자 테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관련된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많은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세미나 전에 사십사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이런 수익을 냈는데요. 이게 바로 mainnet 업그레이드 예고 호재로 인한 급등입니다. 이게 바로 정보를 이용한 매매 방법이니까요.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해서 많은 수익 내는 방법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정보로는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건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공유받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아르고인데요. 아르고는 국내 프로젝트로 김치코인 중 하나입니다. 본사는 정자동 쪽에 두고 있으며 굉장히 대기업과 많은 협업을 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대기업, 블록체인에 투자를 하고자 하는 모든 대기업과 파트너십이 맺어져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내 코인 중에서는 굉장히 유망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아르고가 유동성을 들여올 수 있는 시장 폭이 굉장히 좁았다가 바이낸스에 거래 페어가 추가되면서 새로운 유동성, 즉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내면서 상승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르고 기반 웹쓰리 프로젝트 부스트는 한강 벤처스로부터 시드 투자 유치를 받았는데요. 아르고 기반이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직접적인 생태계를 국내에서 만들고 있는 위믹스, 국내에는 이런 생태계를 직접 만들고 있는 코인이 별로 없었는데요. 이 아르고가 많은 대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생태계를 만들고 그 기반에 많은 프로젝트들이 생기면서 확장이 되어가는 초기 단계입니다. 스타트업이 회사를 만들고 나서 매출이 지지부진하다가 한번 올라가고 나서는 다시는 안 내려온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확장도 똑같습니다. 지지부진하던 아르고가 한번 이렇게 생태계가 확장되고 나면은 다시는 생태계가 줄어들진 않는다. 앞으로 이런 생태계를 건강하게 확장시키면서 상승해 나간다면 지금의 이 가격대는 다시는 오지 않는 과거의 저점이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꼭 인지하시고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하락했다는 사실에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가격대, 바로 수렴 상단인 이백오십 원 부근인데요. 이백오십 원에서 이백칠십 원 이 저항만 상승 이탈, 즉 돌파를 해낸다면 다시는 오지 않을 저점이 될 확률이 가장 높으니까요. 희망 잃지 마시고 이제 금리 인상도 끝나가고 시장도 동결 혹은 금리 인하만 바라보는 위험자산에 투자하기 가장 좋은 이 시기에서 지쳐서 놓쳤을 때 바로 상승하면서 아, 나는 정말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 안 드시게 모든 정보 그리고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 올바르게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카톡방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함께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좋은 정보도 공유 받으시고 내가 하는 투자가 옳은 방향인지 자문도 구해보시고 비교해보면서 잘 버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십 퍼센트, 약 천만 원의 수익을 단돈 일 원도 투자하지 않고 수익을 냈는데요. 수령 완료 프로젝트로는 두 번의 아비트럼과 블러로 수익을 냈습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airdrop이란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 직접적으로 소량의 신규 코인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일종의 마케팅 수단인데요. 바이낸스 자체에서도 상장 관련해서는 제일 먼저 보는 것은 홀더의 수, 이용자의 수이다. 그래서 무상으로 코인을 airdrop 해주면서 홀더 수도 늘려서 코인의 직접적인 가치를 상승시키는 마케팅 전략인데요. 재단과 홀더 모두 윈윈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일반 유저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해주면서 브이씨들이 투자한 투자금을 받은 회사들이 투자해준 브이씨들에게 보상을 지불하기 위한 수단을 같이 진행하기 위함이니까요. 받지 않으면 나만 바보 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현재 신청 가능한 airdrop은 총 여덟 가지가 있으니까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든 프로젝트 신청해서 자본 없이 내 시드 일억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